오순절은 주님의 십자가 고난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한 주 한 주 지나면서 우리가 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 발 한 발 더 나아가고, 그래서 나중에는 우리가 십자가 앞에 딱 서게 되는, 또 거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넘어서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에는 다양한 사랑이 있다고 말합니다. 핸드릭이라는 유명한 교수가 자신의 책 Love Attitude Scale이라는 그 책에서 사랑은 6가지의 유형, 종류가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떤 사랑이 있냐면 열정적인 사랑이 있다. 우리를 이것을 에로스의 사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연인이 첫눈에 반했다든지 아니면 육체적인 사랑을 말할 때 열정적인 에로스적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또 유희적인 사랑도 있습니다. 그걸 루두스의 사랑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과 누리는 그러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또 동료적 사랑도 있습니다. 이것을 스톨게의 사랑이라고 하는데, 형제들이나 또 아니면 친구들과의 그런 사랑, 우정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런 사랑도 있습니다. 논리적인 사랑이 있어요. 프래그마라는 사랑인데, 이것은 실용적인 사랑 또는 이기적인 사랑이라고도 말합니다. 또 소유적인 사랑도 있어요. 이것을 영어에서 매니아라고 하는데, 그것이 사람이든 물건이든 사물이든 나의 것으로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사랑이 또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이타적 사랑, 아가페 사랑이 있죠. 우리 교회에서 말하는. 그래서 배려하고 또 용서하고 존중하고 희생하는 그런 사랑도 있습니다. 근데 학자들이 이 사랑을 연구를 해보니까요, 이 사랑이 사회 환경적인 조건과 환경에 따라서, 그리고 또 물리적인 시간에 따라서, 또 우리 생물학적인 이 뇌의 구조에 따라서 이 사랑이 서서히 서서히 변해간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핑크렌즈 효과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열렬한 강력한 사랑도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식어가고 줄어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남녀가 만났습니다. 서로 열렬한 사랑을 합니다. 그때 뇌에서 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딱 분비가 되는데, 이 도파민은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이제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이 도파민이 분비가 되면 상대방의 단점은 안 보이고 장점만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고 좋아하고 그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한 100일 정도 두 남녀를 100일 정도 만났는데 100일 정도 지난 다음에 이렇게 그 뇌를 스캔을 해봤답니다. 그랬더니 그 도파민 분비가 줄어들었대요. 그래서 한 300일 정도, 그러니까 1년 정도 됐죠. 1년 정도 지나니까 그 도파민 호르몬이 50%로 줄었대요. 그리고 900일, 한 3년 정도 지나니까 거의 그 도파민이 분비가 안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그때부터 어떤 일이 생길까요? 상대방의 단점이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이런 감정적인 사랑에서 이제는 이성적인 사랑으로 변해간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이렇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참 희한하죠. 근데 또 맞는 것이, 여러분 처음 만났을 때, 남녀가 처음 만났을 때 그런 모습으로 70세, 80세, 90세 될 때도 그렇게 사랑을 한다고 해보세요. 그것도 못 삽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과연 핑크렌즈 효과처럼 사회적, 물리적, 또 생물학적인 그런 조건에 따라서 변하는 과연 사랑인가? 오늘 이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여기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 도는 길도자를 써서 십자가의 진리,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영어 성경에 보면 십자가의 메시지, 십자가의 가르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과연 십자가의 진리, 십자가의 가르침이 과연 무엇인가? 여러분, 십자가는 기독교의 상징이죠. 대표적인 기독교의 아이콘입니다. 국적을 불문하고 인종을 불문하고 교파를 불문하고 기독교는 십자가를 상징으로 내세웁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다 십자가를 다 세워놓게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인이라는 표시로 십자가 목걸이, 십자가 귀걸이 이런 액세서리를 또 우리는 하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냐면, 그러나 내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런 말을 했어요.
원래 그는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인데 나는 십자가밖에 자랑할 게 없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십자가가 예뻐서 또 십자가가 멋있어서 자랑한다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십자가 안에 담긴 메시지 때문입니다. 원래 십자가는 극악무도한 죄인들을 사형하는 사형 틀이었죠. 아주 악질 범죄자들, 당시에 노예들, 국가 반란죄, 또 선동죄, 이런 죄인들을 사형하는 사형 틀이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사형 제도가 바로 십자가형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당시의 십자가만 생각하면 온 몸을 떠는 그러한 십자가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십자가가 기독교의 상징이 되었는가? 사도 바울은 이 십자가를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 십자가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십자가의 도가 미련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1장 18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거다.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 십자가는 너무나 미련한 거예요. 아니, 사람들이 쳐다도 보고 싶지 않고 생각도 하기 싫은 것이 십자가였어요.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 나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측면에서 보면 조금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 십자가의 사랑이 미련한 사랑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끔찍한 십자가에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셨죠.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너무나 사랑하고 사랑하는 그 아들을 그 십자가에 못 박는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 중심의 진리입니다. 앞에서 다양한 사랑의 종류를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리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해도 여러분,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는 사랑은 없습니다. 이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랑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마치 망가진 피조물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멋있게 만드셨는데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타락하고 오염되고 망가져 버렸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망가진 피조물을 그냥 폐기 처분해 버리시고 다시 만든 것이 아니라 그 망가진 피조물을 위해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미련한 겁니다. 마치 완전히 폐차 수준의 티코, 아이들은 아마 티코를 잘 모를 텐데 옛날에 티코 있었죠? 진짜 조그만 차. 확 밀면 넘어질 것 같은 완전히 폐차 수준의 그 티코를 갖다가 최고 그 벤츠 가격으로 산 거와 똑같은 거예요. 좀 비유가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 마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미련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천관우 목사님의 찬양 가운데 겸손의 왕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도 한 번씩 우리 찬양단이 한 번씩 부르는데 그 가사를 보면은요, 한번 가사만 한번 보시면 왕 겸손의 왕, 평범한 목수의 아들, 주종으로 오신 죄인을 섬기신 창조주, 주의 손 거친 못에 찔렸고 주의 발 갈보리 오르셨네. 모든 것 내어주신 주님 우리의 발을 씻겼네. 주가 싫어 거역한 우리를 위해 고통당했네. 무엇을 위한 사랑인지 무엇을 바란 희생인지 당신은 사랑의 눈먼 주님. 2절도 보면 왕 겸손의 왕, 머리 둘 곳조차 없으신 주 종으로 오신 그 겸손 나 알기 원하네. 주허리 거절의 창에 찔렸고 주 음성 왜 날 버리셨나요? 인간을 지은 하나님이 인간 손에 죽으셨네. 주가 싫어 멸시한 우리를 위해 죽임당했네. 무엇을 위한 사랑인지 무엇을 바란 희생인지 당신은 사랑의 눈먼 주님. 이 마지막 가사에 보면 당신은 사랑의 눈먼 주님이라는 가사가 나오죠. 사랑의 눈이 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향한 이 주님의 절절한 사랑이 이렇게 우리에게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마치 미련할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세 가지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하나는 잃은 양을 찾은 목자 비유, 또 하나는 잃은 드라크마, 돈을 찾은 여인의 비유, 그리고 또 하나는 잃은 아들, 그 탕자를 찾은 아버지의 비유가 거기에 나오죠. 이 세 가지 비유의 공통점이 뭐냐면 뭔가를 잃었다가 찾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뭔가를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뭐 볼펜 한 자루, 뭐 100원짜리 동전 하나면 뭐 괜찮지만, 여러분 그것이 귀하고 클수록 어떻습니까? 너무나 안타깝죠. 근데 그것을 다시 찾았다면 너무나 기쁠 것입니다. 오늘 이 그 누가복음 15장에도 그 목자나 여인이나 그 아버지가 그 얼마나 기뻐했는지 그 말씀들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 100마리 양을 갖고 있던 목자가 한 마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죠? 그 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 거예요. 그리고는 찾아온 다음에 어떻게 했냐? 친구들, 사람들을 다 불러가지고 잔치를 열었어요. 근데 그 양 한 마리 값보다 잔치가 더 많이 돈이 들어요. 그럼 뭐라고 합니다? 뭐라고 하죠? 배보다 배꼽이 크다는 말을 하잖아요. 사실 산술적으로 안 맞는 그런 잔치죠. 그 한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10개 중에 하나 잊어버렸다가 어디 굴러갔는지 나중에 찾았어요, 방에서. 그리고는 또 이 사람도 또 친구들 불러다 잔치를 여는 거예요. 이거는 이성적으로 안 맞는 말이잖아요.
탕자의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아버지는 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져가서 다 탕진해버리고 정말 거지꼴이 돼서 집에 돌아온 그 아들, 집에 발도 들여놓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아니 도리어 책망하기보다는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새 신발을 신기고 성대한 잔치를 열게 됩니다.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 보면 다 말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고 계산이 안 맞는 그러한 모습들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미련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여러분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이 먼저 채찍에 맞으셨어요. 그 채찍 사진을 한번 좀 보여주시면, 고고학적인 자료에서 발굴된 이 채찍인데 로마 시대 때 채찍입니다. 뭐 정확히 보이진 않지만 이 보니까 채찍에 뭐 같은 게 중간중간에 뭐가 있죠? 이게 쇠 조각과 뼈 조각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 채찍으로 사람의 등을 치는 거예요. 그러면 쇠 조각, 뼈 조각이 있으면 막 맞을 때마다 살점이 떨어지고 피가 나겠죠. 예수님이 신문을 받으실 때부터 십자가에 달릴 때까지 계속 저 채찍에 맞으셨다는 거예요. 유세비우스라는 3세기 역사학자가 있습니다. 이 채찍질에 대해서 그가 뭐라고 기록을 했냐면, 태형을 당하는 사람은 이 채찍에 맞는 사람입니다. 정맥이 밖으로 드러나고 근육, 골근, 또 창자 일부가 노출되었다 그랬어요. 얼마나 그 채찍이 무시무시한지 막 그냥 근육이 파열이 되고 창자가 튀어나오는 이런 무시무시한 것이 바로 이 예수님이 맞으신 채찍이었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손과 발에 박힌 못은 어떨까요? 그것도 한번 사진 보여주실래요? 이것도 당시 고고학적인 자료들로 나온 건데요. 못이 상당히 큽니다. 일반 못이 아니에요. 십자가형을 가할 때 쓰는 못이라고 해요. 저 큰 못을 양손에 발에 박았습니다. 저 못이 박히는 곳은 중추신경이 지나가는 곳입니다. 말 그대로 신경이 완전히 파괴되는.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가시나 바늘만 손에 딱 찔려도 그 신경을 자극하면 얼마나 아프고 따갑습니까? 근데 그 신경을 다 관장하는 중추신경을 찔른다면, 그래서 당시에 십자가형을 당하는 웬만한 죄수들은 다 기절을 했다고 해요. 왜? 그 고통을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저런 못에 박혀서 무려 6시간 동안 달려 계셨죠. 움직일 수도 없는 온갖 피를 다 쏟으시면서 출혈과 쇼크와 혈압 저하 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고통이 십자가 고통이었습니다. 트루만 데이비스라는 의학사가 있는데 그분이 현대의학으로 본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이라는 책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고통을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팔에 힘이 빠지고 십자가에 달렸을 때를 말해요. 근육이 엄청난 경련이 일어나면서 깊고 가혹한 고통이 따른다. 이럴 때는 의도적으로 몸을 위로 올리게 되는데 올릴 때마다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몸이 팔에 매달려 있으면 가슴 근육이 마비되고 늑간 근육이 활동을 할 수 없게 된다. 그러면 숨을 쉴 수가 없는데 그 숨을 쉬기 위해 그 짧은 한숨을 위해서도 사투를 벌이셨을 것이다. 또한 이산화탄소가 폐와 혈류에 쌓이게 되면 격한 경련을 일으키게 되고 숨을 쉬기 위해 다시금 몸을 위로 올릴 때마다 그 고통은 가중이 된다. 이 상태로 계속 매달리다 보면 뇌와 가슴에 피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또다시 본능적으로 몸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때 발을 세우게 되고 발에 박힌 못이 또 다른 고통을 주게 된다. 호흡곤란, 저혈압, 쇼크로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게 된다. 이게 무시무시한 십자가형의 의학적인 그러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런 끔찍한 십자가형을 당하셔야 됐을까요? 왜 하나님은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그 무시무시한 십자가에 내어주셔야만 했는가? 무엇 때문에, 누굴 위해서 이런 고통이 있었는가? 바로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여러분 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너무나 미련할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여러분 귀한 사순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5장 20절에 탕자의 아버지가 그 아들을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기록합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 아버지는 늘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기에 그 아들이 눈에 보이자마자 달려가서 그를 꽉 안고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분명히 아버지가 잃었던 아들을 찾았기에 그 기쁨도 있었지만 아마도 아버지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완전히 거지꼴을 하고 오는 그 아들, 혹이나 동네 사람들에게 창피당하고 부끄러울까봐 그 아들을 숨겨주기 위해서 아들의 죄를 덮어주고 싶어서 달려나가 그를 먼저 맞이한 것이죠. 그리고는 죄책감에 미안함에 괴로워할 아들을 생각하면서 잔치를 열어주었습니다. 기쁨으로 바꿔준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도 미련할 정도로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다시금 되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그 십자가 사랑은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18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자가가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기서 능력이라는 단어는 뒤나미스입니다. 다이나마이트의 어원이죠. 뒤나미스. 이 뒤나미스라는 뜻은 신체적, 지적, 영적인 능력이 다 포함된 능력을 말합니다. 헬라 시대에는 우주적 능력, 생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이 뒤나미스는 초월적인 능력을 말합니다. 바로 이 십자가가 이런 능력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이요, 아무 관계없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겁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나 미련한 거예요. 그런 십자가에 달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랑 때문에 구원을 얻은 저와 여러분들은 그 십자가가 능력입니다. 아멘. 탕자의 비유에서 집에 들어온 그 아들을 보면서 집에 큰아들이 있었어요. 그죠? 그 큰아들은 어땠습니까? 그 큰아들은 아버지 행동이 너무나 미련해 보이는 거죠. 아니, 도대체 어떻게 저 집 나갔다 돌아온, 다 탕진하고 돌아온 저 아들을 보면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아마 미련하다고 분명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탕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집에 돌아온 아들의 입장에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이 능력이죠. 이제는 아들로서 그 집에서 살 수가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전에는 다 집 나갔던 탕자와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를 가지고 만약에 심판을 하신다면 우리는 의로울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시편 103편 10절에 보면 우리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그랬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막 죄지고 다녀도 괜찮다 이 말이 아니죠. 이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따라 처벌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그대로 다 갚지 않는 하나님. 왜? 하나님의 그 미련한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아니면 여러분 사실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만약에 그 목자가 99마리 양에 만족하고 그냥 길 잃어버린 한 마리 양, 그냥 만약에 그 양 내버려 뒀다면 그 양은 이리와 늑대의 밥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99마리 양을 두고 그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선 그 미련한 목자의 사랑이 있었기에 길 잃은 양이 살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십자가를 자랑한다고 했죠? 그 미련한 십자가를 왜 자랑을 합니까? 자기처럼 이전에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자들을 비웃고 조롱하고 뭐 그런 게 뭐가 있어? 뭐 교회가 대단한 거 있어? 뭐 천국이 있어? 그러던 자신을 십자가를 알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천국을 소망하는 자로 만들어주신, 바울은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어요. 그 하나님의 미련한 사랑, 그 십자가 사랑을 경험하고 나니까 자기가 죄인인 걸 안 거죠. 그래서 바울에게는 이제 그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 자신의 능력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랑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이 여러분 은혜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그럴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내가 하나님께 뭐 한 게 있나? 도리어 내가 하나님 앞에 걸림돌이 되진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훨씬 많고 너무도 죄송하고 죄송할 때가 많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소도예배를 인도하는데 자꾸 그 <laughs> 말씀을 준비할 때가 생각이 나서 사실 울컥을 했어요. 과연 내가 자격이 있나? 말씀 전할 자격이 있나? 구원받을 자격이 있나? 그런 사랑을 받을 만한 뭐 내가 한 게 있나? 그런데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미련한 사랑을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한번 TV에서 격투기 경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그런 거 좋아하진 않지만 그것도 하나의 운동 경기, 스포츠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보면 결국 한 사람 쓰러질 때까지 계속 싸우는 거잖아요, 그게. 근데 한번 얼핏 이렇게 격투기를 봤는데 한 사람이 시건 두드려 패고 한 사람은 계속 얻어맞아가지고 완전 얼굴이 피투성이 피범벅이 됐어요. 근데 그 사람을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온몸에 채찍으로 몽둥이로 맞으시고 가시면류관을 씌워서 머리에 얼굴에 피범벅이 되셔가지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또 나중에는 양 손과 발에 못이 박히시고, 여러분 그게 바로 미련한 사랑이죠. 근데 왜 그렇게 미련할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여러분 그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능력이 되는 것이죠. 지금은 고인이 되었지만 일본의 엔도 슈사쿠라는 아주 유명한 기독교 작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침묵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게 우리나라에도 사일런스라는 영화로 개봉이 되었어요. 아주 감동적입니다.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하고 한번 같이 교회에서 봤는데 17세기 일본의 기독교 핍박을 주제로 하는 영화예요. 내용입니다. 당시에는 이제 천주교죠. 근데 얼마나 핍박을 일본 정부가 막부시대였는데 심하게 했냐면 그냥 예수 믿는다 하면 그냥 잡아다가 땅에 그냥 산채로 매장을 해버리는 거예요. 생매장을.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 믿는다면 잡아다가 이 바닷가 해변에다가 말뚝을 박았다가 묶어놔요. 그리고 저녁 되면 물이 들어오는데 그럼 수장돼서 죽는 거예요. 이런 핍박을 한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런데 당시에 이제 정말 신실하다고 하는 이 로드리게스라는 신부가 있었는데요. 이 일본 이 사람들이 군인들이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 초상화를 딱 바닥에 놓고 조각상을 놓고 밟고 지나가면 살려주고 아니면 죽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배교를 합니다. 죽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또 그 중에도 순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로드리게스 신부가 신부니까 얼마나 신실하겠어요? 성직자니까. 근데 그 성화를, 예수님 성화를 안 밟으면 성도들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막 갈등을 하는 거예요. 내가 배교는 할 수 없는데 그렇다고 내가 또 예수님 또 밟을 수도 없고, 그래서 막 갈등하다가 나중에는 예수님 그 성화를 밟습니다. 배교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인으로 살아가요. 그리고 일본 정부를 위해서 협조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뭐라고 막 그러는 거죠. 욕을 하고 어떻게 신부가 저럴 수 있냐, 성직자가. 근데 이제 마지막에 그게 들통이 나면 아무튼 기독교인은 다 죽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마지막에 죽을 때 거기는 이제 이렇게 화장을 하는데 죽을 때 항아리 속에 집어넣고 화장을 해요. 근데 항아리 속에서 이 사람이 조그만 십자가를 딱 붙잡고 그 십자가를 아무도 안 보이게 붙잡고 그 고통의 시간들을 그 조그만 나무 십자가를 붙잡고 이겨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십자가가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나무 십자가. 뭐 여기는 우리 시골이라 그런 건 없지만 여러분 이렇게 시내나 도시에 가면 어때요? 빨간 교회 십자가 네온사인이 보이잖아요. 여러분, 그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분인데 뭐가 이렇게 교회가 많어 그러더라고요. 뭐 이렇게 십자가가 많어 그러더라고요. 그분은 그 십자가의 의미를 모르는 분이에요. 그 많은 십자가를 왜 나에게 보여주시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뭐 이렇게 교회가 많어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을 살면서도 이 사순절을 살면서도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이 자리에 없어요. 우리의 자녀, 우리의 일터, 우리의 모든 소망과 계획, 꿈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 그냥 세상의 모임과 단체일 뿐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능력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